진의 다육입니다. 요 아이는 오전에 정말 너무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제가 또 오후에 힘입어서 열심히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382번 꽃눈 마리아 금이고요 금액이 120만원이에요. 이게 왜 비싸냐면요. 사이즈가 7cm 정도 되구요 철아 엮임을 어떻게 어떻게 재야 되지, 이거를? 음. 이거를 요렇게 보면 여기 하나가 아가가 달려 있구요 요거를 제가 어, 커팅을 한번 해 볼게요. 자, 120만 원 꽃눈 마리아금. 꽃눈 콩 마리아 요즘 가격 많이 뛴거 알고 계시죠? 제가 요거를 조금 커팅을 하려고 계속 커팅을 몇번몇번 몇번 밀었어요. 왜냐면 조금 더철화를 형성을 한 다음에 커팅을 하려고 하려고 했는데 자 제가 커팅을 했는데 요렇게 아이 요거 몇 센치냐면 예 2cm 정도 되는 목대 중앙에 아이는 남겨놨고요 요 뒤에도 커팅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사이즈도 예 2.5cm 정도 되는 아이 하나 남겨놨고요 요렇게 몸체 자그 다음에 요렇게 요거는 사이즈가 3cm 정도 되는 아이. 네, 요렇게 하나. 자, 그 다음에 요것도 3cm 정도 되는 아이 하나. 네, 요렇게 냉겨놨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4개가 되는 거죠. 자 여기는 이 몸은 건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요대로 쳐라 다시 엮일 거고요 요쪽도 새로 다시 엮여서 아이가 이만하게 다시 예 이만하게 폭풍 성장을 할거고요그 다음에 요 아이는 어느정도 조금 작아서 제가 더 놔뒀습니다 한 5cm 정도 되면 제가 커팅을 하면 4개가 되는 거죠 엄마 몸 하나 있고 커팅한 아이 3개 예, 현재는 커팅 두개 했구요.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면 총네 개. 그리고 이 모주는 또 나중에 더 형성이 옆에 철화가 형성이 되면 또 커팅할 수 있겠죠. 자, 뿌리 내려드리고요. 또 커팅할 때 되면 또 커팅해서 번식해서 보내드리고 혹시나 판매를 원하시면 제가 구매를 하든지 아니면 영상에 올려서 판매를 하든지 아니면 손님들이 오시면 판매를 해드릴 판매를 음 제가 도움을 드릴 수는 있습니다. 음 일부러 안 팔아드리고 그러지 않아요. 임자가 있으면 팔아드릴 거고 또뭐한개 정도만 남기고 판매를 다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원금 회수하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382번 그니까 너무 어릴 때 커팅을 하는 것보다 조금 어느 정도 성장을 한 다음에, 이렇게 예, 중앙에 요거, 네, 2cm 남겨, 몸 자체에다 남겨놨기 때문에 충분히 살 거고요. 요 아이는 조금, 지금 따도 되는데 조금 더 있다가, 네, 어차피 엄마 몸에 붙어 있는 거니까 조금 더 따게, 크게끔 놔두고요. 이렇게 3cm 정도 되는 아이 두개 커팅을 했고요. 요거는 제가 뿌리 말려서, 예, 음, 상처 부위 말려서, 뿌리 내려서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뒤집어 놔야 돼요 햇볕에 상처 부위가 좀 마르게 네, 이렇게 보관을 하겠습니다 382번입니다 제가 꽃눈을 다 오늘 또 토막을 냈잖아요 마리아 철아 번식하듯이 또꽃 눈도 번식하고 콩마리아도 번식하고 다 이렇게 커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개체수를 늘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해야만 또 돈이 되지요. 네. 자, 383번. 요것도 꽃눈 마리아금이고요. 요렇게 기장을 재면 6cm. 철아이 김김을딱 재면 한 4cm 정도 나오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쪽에도 형성이 되고 있어요. 자, 요쪽에도 지금 현재 요거 따내면 너무 요쪽 반면에 반대쪽이 너무 작게 보여서 조금 더 키워서 2등분으로 바로 딸수 있는 아이고요. 383번 꽃눈 마리아금 80만원이구요. 제가 요거 그대로 번식을 해서 요렇게 커팅을 해드릴 겁니다. 가능하면, 어, 현재 딱 등을 돌리고 있어서 요쪽 면이 조금 적어요. 네. 조금만 더 키우고, 요쪽 면은 충분히 따도, 예, 살수 있는데 요쪽 면이 조금 작아서 조금만 더 키워서 커팅해서 뿌리 내려서 재테크 도와드리겠습니다. 383번 80만원입니다. 자, 384번. 꽃눈마리아금이고요. 5cm 나옵니다. 자, 여기도 보면, 요렇게 요 선에서, 네, 요 선에서 딱 따갈릴 수 있게끔 돼 있어요. 네. 자, 요쪽 한 면, 요쪽 한 면, 이도 딸수 있고요. 아직 조금 작아요. 조금만 더 있다가 따겠습니다. 384번 꽃눈마리아. 커팅해서 뿌리 내려서, 네, 재테크 하실 수 있을 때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꽃눈마리아금 80만원입니다. 385번 마리아 복용금이구요. 제가 커팅을 했습니다. 어, 커팅하는 영상을 보이려면 저희 조카가 제 카메라를 잡아줘야 돼서 지일 내일 따로 할 일이 있어 가지고요. 자, 이렇게 커팅을 했구요. 요, 지금 남아있는 사이즈도 4cm 정도. 그 다음에 커팅한 아이가 네, 요렇게 큰 아이입니다. 요렇게. 네, 요 아이를 제가 번식을 해드릴 거구요. 제가 오전에 영상에도 보면 제가 재테크를 한 아이가 이 마리아 복륜금 철화예요. 예, 요 철화를 제가, 어, 번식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자, 요 아이 30만원이고요. 일단 30만원짜리 하나 구매를 하시면 일단 두 개를 만들어드려요. 자, 요거 제가 그대로 폭풍성장 해드릴 거고요. 뿌리 내려서 또 커팅, 6월달까지 가면 요 아이도 커팅 한번 할 거고요. 요 아이도 한번 더 커팅이 가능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386번. 요 아이도 마리아 철아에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사이즈는 네 7cm 정도 나오고, 여기 철아이엮김은 4cm 정도 돼요. 자, 요 아이도 제가 동일하게 커팅을 했습니다. 요렇게. 네, 요거 사이즈 한번 재 볼까요? 네, 5cm 나옵니다. 커요. 예, 네, 제 손에 이렇게 올려놓은 거 보면 크지요? 네, 요렇게, 커팅을 했고요 386번. 요 아이도 뿌리 내리고, 요 아이는 계속적으로 성장을 할거고요 나중에 포 뜨고 또 커팅 한번 해서 재테크 도와드리겠습니다. 386번. 마리아 복륜금 30만원입니다. 자, 387번. 요것도 마리아 복륜금이에요. 자, 요 아이는 6 c m 예요 네, 6cm. 자, 요것도, 요렇게, 요 사이, 철아이 엮임 사이즈를 보면, 네, 4cm 나옵니다 이렇게 387번 30만원 마리아 복륜금 입니다 이렇게 번식을 해드리는 겁니다 387번 뿌리 내려서 커팅해서 판매까지 도움을 주십사 하면 제가 영상에 올리든지 오시는 손님들이든지 저희 재테크 하시는 분들 또 어, 구매 원하시는 분들한테 재테크 해드리겠습니다 387번 마리아 복륜금 30만원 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거 하나를 구매해서 100%다 보장해 드린다고는 말씀 못 드려요. 하지만 최대한, 최대한 판매 저희 매장 안에 있는 아이들의 한에서는 제가 최대한 판매를 다 원한다라고 하시면 판매를 최대한 해 드리는 걸로 예 노력해 보겠습니다. 387번 30만 원입니다. 이렇게 재테크가 되는 거죠. 하나를 구매를 해서 두 개가 되고요. 두 개가 다시 뿌리를 내려서 활착을 하면 또네 개가 되는 거죠. 387번. 그러면 30만 원에 키우는 것도 은지 엄마가 키워 주고 물 주는 것도 은지 엄마가 하고 커팅도 은지 엄마가 하고 판매도 은지 엄마가 하고 정말 은지 엄마 대단한 <laughs> 네, 아유 아침부터 그냥 너무 너무 기가 사는 것 같죠? 네. 자. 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387번 마리아 복륜금 30만 원입니다. 재테크 정말 잘 되는 아이입니다. 387번입니다. 192번. 엘콘 철학음이고요. 자, 요것도 제가 커팅을 했습니다. 요것도 재테크를 해드릴 겁니다. 주문을 주시면 제가, 자, 요 아이, 이렇게 큰 아이, 네. 요큰 아이는 그대로 밭에다 심어 놓고요. 자, 제가 커팅을 요렇게 옆에 했어요. 요렇게 커팅을 하면 요 아이가 요쪽이 싹, 요렇게 예 탄력을 받아서 철례 형성이 돼요그 다음에 제가 요거는 뿌리를 내려 드릴 겁니다 뿌리 내려서 탄력 받아서 요 아이가 뿌리 내려서 탄력을 받아서 클 정도 되면 이 아이가 옆에 가싹 덮이면 제가 이쪽을 한번더 커팅을 해드리고 양 한쪽을 커팅하고 중앙이 남아 있는 상태에서 다시 양쪽이 음, 철화 형성이 싹 되면 제가 포 떠드리고, 이렇게 해서 제가 아침에 원금 회수 1700만원 하신 분, 어, 원금 회수를 하시게끔 도와드린 거예요. 392번. 네. 재테크 꼭 필요한 아이죠. 엘콘입니다. 주문 주시고요. 자, 393번. 요것도 주문을 주시면 제가 커팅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주문이 안 주시, 어, 판매되지 않은데 제가 커팅하는 것보단 조금 더 키워서 커팅하는 것도 좋기 때문에 또 대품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어서 393번 33만원. 요것도 똑같이 제가 요쪽 면을 딱 잘라서 요만큼 떠내고 아이 뿌리 내리고 그 뿌리 내리 어, 커팅한 반면에 아이가 성성이 되면 반대쪽을 또 따고 그 다음에 양쪽이 다 형성이 되면 중앙을 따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393번 33만원 입니다 394번 요것도 똑같이 엘코콘 이구요 요것도 지금 제가 반으로 반으로 딸수 있는 아이들만 제가 오늘 음 재테크를 제가 1,700만원 해수한 어, 언니분거 같이 재테크 가능한 아이들만 제가 골랐습니다. 이렇게 딱 따내고요. 한쪽 따내고 따낸 딴 아이는 뿌리 내려서 다시 폭풍 성장시켜 드리고요. 지금 몸체 남아있는 아이는 뛰어낸 반대쪽에 형성이 되면 다시 반대쪽에서 따서 포떠서 재테크를 해드릴 겁니다. 394번입니다. 자, 395번. 요 아이도 똑같아요. 사이즈 작은 아이 아닙니다. 포뜰 수 있는 아이를 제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7cm 정도 나오고요. 요렇게 해도 6cm 정도 나옵니다. 요 아이 자 보시면 딱 표시가 나죠. 여기서 커팅해서 예, 네, 요쪽 따내고요. 여기서 아이들이 형성이 돼서 커지면또 반대쪽을 따내고요. 그다음에 중간에 아이들이 되면 포 뜨고 딴 아이들은 뿌리 내려서 재테크 해드리게 해드리고 판매 원하시면 판매 영상 올려서 판매도 해드리고 지인분들 오시면 판매도 해드리고 이렇게 저렇게 100%는 아니지만 제가 재테크 판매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395번 33만원입니다. 자 396번 엘콘 철학음이고요. 요 아이도 구매 찜을 해주시면 제가 커팅해서 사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쪽에서 커팅해서 커팅한 아이는 뿌리 내리고요. 다시 커팅한 자리에 아이들이 형성이 되면 반대쪽 커팅해서 다시 뿌리 내려드리고, 요 반대쪽에도 다시 형성이 되면 제가 포 떠서, 네, 뽀글이 만들어드리고. 396번. 엘콘 철학금입니다 391번이 여기. 요거는 마리아 복륭금 철하구요이것도 똑같이 커팅을 할 겁니다. 여기서 반따내고요 또, 기존에, 어, 밭에 있던 아이가 다시 형성이 되면 반대쪽도 따내고요. 그 다음에 또 양쪽으로 싹한 덩어리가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되면 다시 포 떠드리고요. 그 다음에 커팅한 아이들은 뿌리 내려서 판매를 원하시는 분들은나 대체크 다시 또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한테 판매를 해서 재테크 제대로 하실 수 있게 원금 회수하고 용돈 버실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391번 마리아 복용금 28만원입니다. 자, 제가 오늘 콩마리아 금, 제가 번식한 아이를 어 커팅을 했습니다. 음 조금 사이즈 크게 커팅을 했고요. 이어 아이는 제가 번식해서 뿌리 내려서... 번식해서, 커팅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이, 이름 잊어버릴까봐 제가 콩이라고 열심히 써놨어요. 자, 상당히 좋은 사이즈구요. 397번 콩마리아금 철아 48만원입니다. 제가 초창기 때좀 갖다 놔서 이렇게 판매 물건을 올릴 수 있구요. 지금 콩마리아를 예, 여러모로 구하는데 참 구하기가 힘드네요. 네, 종자가 많지 않아서. 자, 398번. 6cm 나오구요. 요쪽 사이즈는 한 5cm 정도 나오네요. 자, 콩말, 콩마리아금. 제가 커팅을 했지만 제가 뿌리 내려서 탄력 받아서 한번더 커팅해서 번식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판매도 가능하면 제가 판매 도와드리겠습니다. 398번, 48만원입니다. 자, 399번. 좋지요. 큼직큼직하게 잘랐어요. 네, 아주 큼직큼직하게 콩마리아. 자, 요것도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6cm 정도 나오고요. 한 5cm 정도 나옵니다. 네, 이렇게 콩마리아 399번 48만원입니다. 자, 401번. 요것도 콩마리아고요. 사이즈 한 6cm. 네. 자, 요렇게 철화 짱 엮이는 아이를 제가 커팅을 했고요. 층수 조금 있게 땄습니다. 자, 401번 48만원입니다. 자, 400번. 이렇게 사이즈 재면 한 5.5cm 나오고요. 이렇게 재니까 4.5cm 정도 나오네요. 자, 근데, 철아 엮김 좋지요? 네, 금잘 들었고요. 커팅했습니다. 오늘 했습니다. 네. 자, 400번, 48만원입니다. 자, 제가 요거 402번입니다. 402번. 요거는 마리아 철아. 어, 제가 제일 정말 좋아하는 아입니다. 이 번식 잘 되고요. 음. 금 이쁘게 나오고요. 철아 느낌 좋고요. 또 판매 잘 되고요. 가격 적당하고요. 요 아이 세 개입니다. 마리아 철아 상태 금 아주 좋아요. 네, 아주 좋은 대품을 제가 커팅을 했고요. 요한 아이를 커팅을 했더니 요쪽에 이렇게 남아있고요. 요쪽에서 제가 두 개를 커팅을 했어요. 자, 요 사이즈 하나. 네, 손에 요렇게 한번 제가. 크게 잘랐거든요. 네, 5cm 하나. 그 다음에 요거는 3cm 하나. 사, 요거는 네, 3cm 하나. 요렇게, 자, 금방 커팅했어요. 제가. 자, 금잘 들었죠? 복륜으로금잘 들고요. 요렇게 커팅을 했고요. 또여기 요렇게 커팅을 양쪽으로 했습니다. 네. 요렇게 하나 했고. 그다음에 요 몸체 남아 있고요. 자, 요거 하나. 그다음에 요 몸체 네. 요렇게 남아 있고 요 옆에 조그마한 아이가 하나 생얼이 있어서 제가 하나 따냈고요. 그다음에 요거 쳐라. 자, 5cm 나옵니다. 5cm 나오는 아이 쳐라. 요렇게 하나 제가 커팅을 했고요. 이렇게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커팅한 자리는 마데카솔 발라 놓으면 아물고 나서 이쪽에서 철화 형성이 싹 됩니다. 이렇게까지그 다음에 이쪽도 싹 되면 제가 한번더 커팅하고 포 뜨고 이렇게 작업할 거고요. 자, 요것도 요것도 지금 남아있는 철화 엮김 사이즈는 한 4cm 정도 되고요. 제가 요쪽에서 하나 커팅하고요. 요쪽에서 하나 커팅하고. 근데 커팅한 아이가 요렇게 남았습니다. 예, 네, 요렇게. 네. 자, 요렇게 하나 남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도 또 하나 남았구요. 이렇게, 이렇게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개 자, 402번 마리아 철학 금이구요. 커팅한 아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구요. 예, 제가 뿌리. 말려서 뿌리, 실뿌리 받아서 뿌리 내려드리고요. 아이들 몸이 하나, 둘, 세 개가 남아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계속 모주로 사용을 할 거고요. 요 아이들은 뿌리 내려서 어, 제가 활착시켜서 대품으로 키워서 이 엄마 같이 만든 다음에 또 커팅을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 금액이, 세 아이 가격이 140만 원입니다. 음. 요 안에 이 대품이 정말 이게 사이즈가 한 10cm 정도 되는 아이를 제가 커팅을 했거든요. 네, 이렇게 큰 대품을 제가 커팅을 두개두개 두개 했고요. 요 안에 제가 번식을 하고 제가 요 140만원을 보장을 해드리는 비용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개월 정도 제가 뿌리 내리고 커팅하고 작업하고 가지고 놀다가, 음, 자르고 뿌리 내리고 심고 작업을 해서 140만 원 보장해 드리고요. 또 나머지 아이들 더 번식을 해달라 그러면 번식을 해서 보내드리고 아니면 판매를 해달라고 하면 판매를 해드리겠습니다. 402번 140만 원입니다. 마리아 처라 3 개입니다. 자, 요 아이들은 403번이고요. 사이즈가 402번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근데 제가 커팅을 했어요. 자, 요 정도의 아이가 커팅이 됐구요. 하나 그 다음에 요렇게 아이가 하나 남아있습니다. 바로 제가 커팅을 해서 뿌리 내리기를 시작해서 들어갈 거구요. 그 아이고. 네. 아이고. 요렇게 떨어진 거는 입꼬지 할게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커팅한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요렇게 커팅을 했구요. 요렇게. 그럼 잘 들었죠. 전부 다 그럼 잘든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커팅을 했고 요 아이들 뒤에 요렇게 네, 남아 있고요. 이렇게 커팅한 이쪽 면은 어, 어느 정도가 여기가 말르고 나면 뿌리가 있기 때문에 성장을 하면 싹 이렇게 덮여요. 잘린 부위가 안 보이게끔. 네, 이게 나중에 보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 보일 정도로 아이들이 철액 엽금이 들어와서 안 보입니다. 자, 요 아이도 하나 커팅을 했고요. 자, 철화에요 제가 해보니까 철화가 번식이 제일 좋고, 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커팅을 했고. 네. 자, 요쪽도 남아 요렇게 남아있습니다. 요렇게 세 개. 네. 자. 모주 하나, 둘, 세개 남았구요. 아이들 커팅 하나, 둘, 세 개. 자, 요 아이들은 계속 제가 모주로 한번더 요쪽이, 어, 자른 부위가 다 형성이 돼서 철화가 엮이면 반대쪽을 다시 한번 자를 거구요. 그 다음에 포뜰 거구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뿌리 내려서 대품으로 만들어서 계속 번식을 해 드릴 거고요. 자, 403번 100만원입니다. 405번이고요. 요 아이는 888마리아 금입니다. 쌩얼이고요. 금잘 들었어요. 아, 아, 아무래도 농장에서 이제 막 나온 아이들이다 보니까, 음, 좀 이렇게 길쭉길쭉 해요. 이제 아무래도 농장은 성장으로 저면 간수해서 길게 그게 아이들 성장만 키우니까 요 아이들 뽑아서 제가 커팅해서 자고 바글바글하게 달아 드릴게요. 사이즈는 14cm 정도 나오고요. 층수가 상당히 좋네요. 네. 정말 좋고 네, 아이고 좋습니다. 금도 잘 들었고요. 네. 가격은 120만원 커팅해서 윗면은 모주쓰시고요 아랫면은 자국 받는 번식용으로 가능합니다 자 404번 요것도 888 마리하고요 자 보시면 사이즈 15cm 나옵니다 얘보다 얘가 사이즈가 15cm 아 얘도 15cm 나오네데두개다 15cm 네자 그럼 이쁘죠? 잘 들었죠? 층수. 여기 지금 밑에 이렇게 흙 속으로 조금 심어져 있어요. 밑으로 층수가 더 있는 아이인데 흙 속으로 심어서 쑥 아이들이 쑥 들어가 있어요. 자, 404번 100만원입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층수가 조금 약해서 기존 아이보다 조금 약해서 제가 400. 4번 100만 원이구요888 마리 아입니다 요것도 윗면 제가 커팅 해 드리고요. 아랫면은 어 본신용으로 뽀글이 해 드리고 윗면 모주 뿌리 내려서 네. 아랫면 뽀글이 달면 커팅해서 뿌리 내려 드리겠습니다. 404번 100만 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아침 영상과 저녁 영상 올려 드렸는데 아침 영상에 정말 정말 전화도 많이 예. 응원 전화도 많이 주시고 댓글도 많이 주셨는데요. 어, 어 응원해 주신 음, 보답으로 더 열심히. 부지런히 뛰는 은진의 다육 될게요어 많이 많이 저희 은진의 다육 구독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시간 나실 때마다 은진의 다육 그 유튜브 들어오셔서 지나간 영상이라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어, 은진의가 어떤 영상 찍나 이렇게 한번씩 봐주시고요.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